1월 24일 풀럼의 홈에서 펼쳐진 토트넘과 풀럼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1대0으로 승리하면서 순위 5위를 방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승리의 주역에는 손흥민과 케인, 또 손케 듀오였습니다. 콘테 감독은 최근 부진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을 선발 명단에 올리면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추가 시간 1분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다시 케인에게 연결하고 수비수를 끌고 들어갔으며 패스를 받은 케인은 오른쪽 구석 골망을 흔들었고 손흥민은 리그 3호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75분 손흥민은 히샬리송과 교체되어 나왔고 혹시 손나골이 나오나 했지만 이후 별 다른 득점 없이 경기는 1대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경기는 승리했지만 전반에는 주도권을 내주고 위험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토트넘의 이번 시즌 경기들은 거의 항상 초반에 두들겨 맞거나 실수로 골을 먹히고 중후반에 역전을 노리다가 쐐기골을 주거나 단단한 수비벽에 막히다가 힘이 빠지는 패스미스, 정확하지 않은 크로스 등 답답한 모습을 봐야 했지만 오늘 경기는 그래도 승리로 가져왔기 때문에 연승으로 가는 분위기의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시즌 토트넘은 시즌 초반에 선두권을 다툴 정도로 분위기가 좋았지만 월드컵 이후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는데요. 승점을 가져올 경기를 많이 가져오지 못했으며 빅식스라고 불리는 빅클럽과 대결에서 1무 5패를 기록할 만큼 부진하고 있습니다. 실점은 20경기 31실점으로 리그 상위권 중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고 공격은 20경기 39골로 맨시티 53골, 아스날 45골에 이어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은 토트넘이 33점, 풀럼은 31점으로 2점 차이를 두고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로 토트넘이 승점 36점을 기록하면서 순위를 지켜냈습니다. 중상위권에 위치한 팀들이 승점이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토트넘은 오늘도 졌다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토트넘에게는 중요한 경기를 손케 듀오의 합작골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페리시치와 손흥민이 선발로 명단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콘테 감독의 전술적 한계와 손흥민의 부상 이후의 부진으로 토트넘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콘테가 토트넘을 떠난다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적 시장에 정통한 지안루카 디 마르지오 기자는 콘테는 이번 시즌 토트넘 감독을 떠난다 라고 알렸습니다. 디 마르지오는 콘테와 토트넘은 재계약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한다. 콘테의 계약 만료는 다가오고 있지만 토트넘은 재계약 제의를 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작년 손흥민은 EPL 최고의 결정력을 갖고 있고 올해의 선수상을 받았어야 했다. 득점 기회를 더 많이 잡을 수 있는 팀에서 뛰었다면 25골에서 30골도 가능했을 것 이라고 말한 가브리엘 아그볼라오는 토트넘이 팔아야 할 선수 3명을 지목했는데 첫 번째는 요리스 골키퍼였습니다. 슈퍼 세이브와 잦은 실수를 반복하는 불안한 골키퍼라고 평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에릭 다이어입니다. 느린 발과 판단으로 최근에도 실수를 하며 골을 먹힌 적이 있죠. 마지막으로 에메르송입니다. 에메르송의 크로스와 패스의 정확도는 매우 낮고 아쉽다는 평가입니다. 현재 토트넘은 케인이 막히면 골을 넣을 수 없는 팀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케인은 지난해 10월 13일 프랑크푸르트전 이후 처음으로 합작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합작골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마무리로 콘테 감독은 경기 전 자신감을 잃지 않아야 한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로 뭉쳐서 더 단단해져야 한다며 변명하거나 불평할 필요는 없다. 특히 수비적으로 더 강해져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